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온 냉혈남 또랭이에요. 근래는 아니고 10월 말쯤 촬영된 영상입니다. 서울 구산역이고요. 냉혈남 또랭이가 뭐냐? 방송에서 먹음직스럽게 나온 음식을 피도 눈물도 없이 차갑게 평가해보는 컨텐츠입니다. 또랭이에겐 판도라의 상자가 있는데요. 바로 이 보류대기 폴더입니다. 어제 식당 두 군데가 모두 방송 불가 판정을 스스로 내려서 보류대기 폴더에 손을 대고 말았네요. 구산역에 핫한 식당이 하나 있죠.
야, 찐인데?
요거 두 잔 하면서 이야기 이어가시죠. 바로 몇 년 전 식스센스에 나와서 화제가 됐던 순두부 우동 본점이 있습니다. 또랭이가 두부, 순두부, 비지, 청국장, 된장, 콩요리 킬러인 거 아시죠? 그래서 라면 먹을 때도 중국산 저렴이 순두부 400원에 대량 사서 많이 넣어 먹는데요. 근데 방송에 순두부가 들어가는 우동이 나오지 뭐예요. 그래서 저긴 꼭 가서 먹어봐야겠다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몇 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네요. 그런데 보류대기 폴더에 들어갔다는 건 이 달달한 약과 음료수를 두 잔이나 마시고 있는 것도. 그럼 영하 270도의 냉혈남 또랭이의 리뷰 들어갑니다. 참고로 지극히 개인적인 입맛 리뷰이며 식당의 한 리뷰만의 리뷰인 거 알려드립니다. 이곳인데요. 홍제동우동국수. 사장님이 내부 촬영은 거부하셔서 음식 리뷰만 진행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다짜고짜 음식 등장이요. 이게 방송에 나왔던 순두부 우동인데요. 10월 말 기준 9,000원에 방송에 나오고 2,000원이 올랐네요. 양은 상당합니다. 위에 빨간 것은 모두 고추기름이에요. 비주얼 하나는 끝내주네요. 기름 때문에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면서 한편으로 코를 확 찌르는 고추기름 냄새 엄청 공격적이네요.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쑥갓, 참깨, 숙주, 김가루, 순두부. 면은 짜장면 면 같아요. 국물이 엄청 많고 순두부는 길쭉이로 봤을 때 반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따로 고기나 다른 재료는 육안으로는 안 보이네요. 솔직히 처음부터 둥둥 떠다니는 기름층은 좀 무섭습니다.
손님이 한 팀이 계셨는데 계속 기침 소리가. 아니, 이 맛은? 거의 화생방 수준의 따가운 기름향이 목젖을 치네요. 충격적인 맛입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고추기름 때문에 맵고 다가워서 무슨 맛인 줄도 모르겠고 너무 기름이 많아서 심하게 느끼하네요. 무슨 벌칙 음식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우동이라는데 면은 짜장면 같은 느낌이었고 그냥 국수 느낌입니다. 쫄깃함은 괜찮아요. 이거 큰일인데요? 뒤적거리게만 됩니다. 최대한 고추기름 피해서 국물 평가 해볼게요. 고추기름을 피할 수가 없어요. 맛이 오묘합니다. 보통 맛있는 매운맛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는 맛없는 매운맛이에요. 매운 거 하나는 따봉. 여기저기서 찾아오신 분들의 기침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서비스도 마음에 안 드는 게 여기 본점만 그런 건지 컨셉이 그런 건지 밥 대신 즉석밥도 돌려 먹으라고 놔두셨더라고요. 식스센스에서 재석이 형이 맛있다고는 했는데 마지막에 다른 분들이 물 찾고 기침하고 맵다 하고 기성품 느낌 난다고 엄청 했는데 앞부분만 본 제 잘못이 큽니다. 큰일입니다. 처음향 그대로예요. 캐캐캐. 또랭이가 보통 너구리에 순두부 400원짜리 다 넣어서 먹거든요. 그럼 오동통하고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녀석은 답이 없습니다. 그냥 바다에 기름 유출돼서 목구멍에 기름 흘러드는 맛. 맛이 들면 모르겠는데 맛도 잘 모르겠어요. 맹맹한 게 비릿하기도 하고. 그냥 집에 가서 너구리에 순두부 넣어서 먹을래요. 내 사랑 순두부는 다 먹어야지.
그냥 순두부 맛입니다. 백반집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던 게 생각나네요. 순두부찌개가 제일 많이 남는다. 여기 주문하실 때 주의할 점, 사장님한테 찾아가서 간절한 눈으로 쳐다보고 주문하셔야 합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가성비 식당 사장님한테 여기 간다고 하니 사장님이 절레절레 고개를 흔들었던 게 아른하네요. 또랭이는 다시 재방문할 일 없고요. 매운 거 엄청 좋아하시거나 다른 메뉴 드시거나 불친절한 가게 좋아하시면 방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가게의 모티브입니다. 친절하지 않지만 맛있는 집. 저만 그런가 리뷰 100개는 봤거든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이 순두부우동 안 시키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평이 좋아요. 가성비로 따졌을 때도 들어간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기름과 기름으로 맛을 내는 녀석인데 곧 있으면 10,000원까지 상승할 것 같은데 하하하하. 짬뽕이야 해물이라도 들어가지. 아, 여기도 들어가네요. 김가루도 해물이죠. 아무리 닦아도 닦아도 지워지지 않는 기름 립스틱. 더 먹으면 다음날 고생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먹고 다른 테이블도 상황이 비슷합니다.
나는 최초로 어떤 이 맛으로 좀 약간 의심을 많이 해요.
그래?
예.
왜? 맛있던데?
대기업 거들 여러 가지 좀 섞어서 이렇게 한 느낌?
바로 편의점으로 뛰어와서 매운맛 달래줄 약과 라떼 득템. 원플원이 진리죠잉. 약과라떼 진짜 당대의 약과 맛이 나요. 강추강추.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냉혈남도랭 찍어봤는데요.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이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